독일의 물리학자로 상대성 이론을 발표한 아인슈타인이 노벨 물리학상을 탄 후에도 여전히 공부에 매진하는 모습을 보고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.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과학자인 교수님은 어째서 아직도 매일 공부를 하십니까? 아인슈타인은 칠판에 큰 원을 하나 그린 뒤 말했습니다. 이 안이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고 원 밖은 아직도 모르는 것들이라네. 남들보다 원이 조금 크다고 원 밖을 모르는 척 해서야 되겠나? 소크라테스는 사형을 당하기 일주일 전 간수가 부르는 시테코로스라는 그리스 가곡을 듣고 제발 자신에게 노래를 가르쳐달라고 사정했답니다. 일주일 뒤 세상을 떠날 사람이 고작 노래를 배워 뭐 하나는 간수의 말에 소크라테스가 말했지요. 살 날이 50년 남은 사람이나 일주일 남은 사람이나 결국 죽기는 마찬가지 아닌가. 배움에는 다른 이유가 없다네. 학교에는 졸업이 있어도 배움에는 졸업이 없지요. 그래서 부모가 되어서도 계속 배워야 좋은 부모가 될 수 있겠습니다. 교사가 되어도 계속 배워야 좋은 교수가 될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? 세상을 아는 지식보다 더 즐겁고 모든 지혜의 근본이 되는 우리 주님의 말씀을 더욱 배우고 묵상하여야 할 것입니다. 가정에서부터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하는 거룩한 가정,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골로새서 3장 20절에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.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. 오늘은 말씀 붙잡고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주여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 잘 배우게 하옵소서. 주여 좋은 교사가 되기 위해 잘 배우게 하옵소서. 주여 좋은 성도가 되기 위해 잘 배우게 하옵소서. 주여 좋은 자녀가 되기 위해 말씀을 잘 배우게 하옵소서.
신명기 4장 1절에 이스라엘아, 이제 내가 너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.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. 이 땅에 태어날 때 모든 사물을 보지 못하였나이다. 하지만 이제 많은 것을 봅니다. 아는 것이 없었으나 이제는 생활에 불편함 없이 살아가는 방법을 압니다. 글 읽는 것도 몰랐으나 이제는 책도 읽고 원서도 읽게 되었습니다. 문명 혜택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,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. 모든 것을 부모, 가족, 이웃, 교사, 선후배 통해 배웠으니 우리도 잘 가르치게 하옵소서. 잘 전해주게 하옵소서. 특별히 내가 살아가는 이유를 성경을 통해 알게 하옵소서. 고린도전서 10장 31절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잘 배우게 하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성도 여러분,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말씀하셨고, 요한삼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됩니다. 계속 잘됩니다. 끝까지 잘됩니다. 영원토록 잘됩니다. 매일매일 성경과 좋은 것을 가르치세요.